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일요일인데요. 닭 알둥지 세 개를 만들어서 여러분들께 보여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시작합니다. 화면에서 보시는 알둥지는 특대형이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특대형은 알둥지 길이가 육십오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매다는 끈이 보시는 것처럼 네, 네 개가 있는데요. 네 개가 댕기를 엮어서 시작이 돼서 끝부분은 가는 새끼줄로 마무리가 된 상품이 특대형입니다. 일반형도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면 제작을 하고 여러분들 주소지로 보내드리게 되겠는데요. 일반형은 어, 알둥지의 길이가 육십 센티미터입니다. 그리고 매다는 끈은 새끼줄로 시작이 돼서 가는 새끼줄로 마무리가 되는, 어, 상품이 일반형입니다. 여러분들께서 주문하시는 알둥지는 제작을 해서 택배로 보내드리게 되는데요. 택배 화물로 받게 되시면은 사육장에 걸기 전에 반드시 이 새끼줄 부분에 물을 충분히 뿌려서 눅눅해진 상태에서 사육장에 매달면 단단하고 잘 묶이게 되겠습니다. 사육장에 걸어놓은 알둥지에 닭이 들어가서 알을 낳게 되게 되면은, 어, 요즘처럼 추울 때는 알이 확인이 되면 반드시 꺼내서 얼지 않게 보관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아직까지 강원도 홍천 지역은 아침 저녁으로는 날씨가 추워서 얼고 닭이 낳은 알이 그냥 방치되었을 경우에는 얼어 터질 수가 있기 때문입니다. 지금까지 제작돼서 발송하기 전의 모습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렸는데요. 여러분들께서 궁금하신 내용이 있으시면 제작 주문 의뢰하시기 전에 아래 전화번호로 어, 문자나 전화를 주시게 되면 제가 알맞은, 어, 질문에 대한 답변을 해드릴 수가 있겠습니다. 지금까지 발송하기 전에 특대형 알둥지를 여러분들께 보여드렸습니다. 여기는 강원도 홍천의 e신선 농장입니다. 알둥지를 주문해 주신 고객 여러분 감사합니다.